살아야 돼. Nice. 여기서 triple kill을 하고 버텨야 돼. 죽으면 안 돼. 와, 럼블아, 이까지만 와주면 안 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지게 두드려 패일 수 있는데 제발 여기로 와라. 응? 와도 못 받게 하는 거 보소. 어? 조져. 야, 넘기는 거 안 찍었냐? 어? 잡겠는데? 잡았는데? Nice! 뭐야 저거. 개공짜잖아. 텔 완전 돌았네. 아야, 유성 빼고 씹어주고 다음 턴을 노립시다. <laughs> 아, 나 요 6렙 뒤졌다 나. 와, 죽을 뻔했네. 제발 자르반, 제발 오지마. 오지마. 제발. 4, 3, 2, 1. 하방 빠졌죠? 열관리 못하죠? 두들겨 맞아야지 그러면. 열관리 못하면 두들겨 맞는 거야. 라인 빨리 밀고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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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킬각 한 번 더 노릴만 하죠. 플래시도 빠졌고 궁도 없기 때문에. 아, 궁은 돌았겠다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걸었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썰
씹어주고 보타. Nice. 바이게 먹었네. 아니지 아니지, mid를 가야지. Mid를 가야지. 그렇지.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잡았다. 아, heal. 얘네 왠지 안 뺄 것 같은데? 오, 그렇지. 너네 ward 없잖아 여기. 오, 자르반 기창까지 다 잡는 각이다 이거. 아, 플래시 뺀 걸로 만족하자.
끌리면 안 되지. 아이고. 아, 이거 E 들어갔으면 할만한데. 나 플래시 있어서 어차피 안 죽거든. 넘겨! 조졌네. 아, 조졌다. 아, 너무 아쉬운데? 나이스! 벨트 돌면, 벨트 돌면, 나 벨트 돌면. 천천히. 아, 이거. 아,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쉬운데. 전령 까는데, 그럼 이러면. 아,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들 다 간다. Bottom 다 간다. 럼블 안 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그럼 나랑 한 따까리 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아야 돼. 나이스. 여기서 트리플 킬을 하고 버텨야 돼. 죽으면 안 돼. 나이스! 럼블까지. 나이스! 요것이 피지컬. 피지컬이죠. 아, 너무 좋았다. 아, 이렇게 또 서렌이.